사냥터지기 팀과 사이좋게 지내주세요.
그거 정말 잘 됐군. 이제 빅터만 데려오면 되나?
아니요. 코드버스터는 아직 개발 단계예요. 이것을 함부로 사람에게 사용할 수는 없어요. 아무래도 뇌에 직접 영향을 주는 장치다 보니 어떤 부작용을 초래할지도 잘 모르겠고요. 그나마 나은 부작용이라면 위상력의 상실, 심하다면 뇌사에 이를 수도 있어요. 저는 닥터 호프만이 아니에요. 검증되지 않은 것을 함부로 사용하고 싶지는 않아요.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 코드버스터라니. 검은 양팀에 생겼다는 문제가 그것인가?
대원님.
아, 별거 아니야. 잠깐 사소한 문제가 생겨서. 그쪽 일은 잘 되거나?
여긴 문제 없다.
그보다 티나, 나타 녀석은 정말로 닥터 호프만을 죽일 생각인 건가? 트레이너가 죽인 배양실의 아이들을 생각하면 너희의 방식이 옳다고 볼 수는 없어.
그러면 옳은 방식이란 뭐지?
우리는 닥터 호프만을 인간으로 되돌릴 약물을 찾아냈어. 이런 식으로 계속 방법을 찾았다면 배양실의 아이들도 언젠간 구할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고.
별 이상 없나요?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 호프만을 되돌리는 그 약품을 배양실의 아이들에게 쓴다 하더라도 원래대로 되돌리기는 어려웠을 거예요. 아니, 불가능했을 거예요. 그 약품은 호프만이 자신을 위해 만든 약품이에요. 호프만의 변이는 그 약품을 전제하에 둔 것이라 만약 다른 사례에 사용한다 하더라도 같은 효과를 거둘 수는 없을 거예요. 지금까지의 기술로는 배양실의 그 아이들을 인간으로 되돌리는 방법은 없다고 봐야겠죠.
그게 정말인가? 당신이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그래. 트레이너도 전부 예상하고 행동한 일이다.
그렇다고 언제까지고 불가능하지는 않아요. 과학자는 지금 불가능한 꿈을 내일 이루기 위해 연구하는 사람들이니까. 어제까지만 해도 저는 호프만이 만든 제어 코드를 무력화시킬 방법을 알지 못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시험품이나마 제어 코드를 무력화시킬 방법을 찾아냈죠. 그게 아까 말했던 코드 버스터예요. 오늘이 안 된다면 내일, 내일이 안 된다면 모레, 일 년, 십 년, 그 이상의 시간이 걸리더라도 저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고 싶어요.
너는 훌륭한 인간이라고 생각한다. 분명 닥터 호프만과 같은 과학자라고 보기는 어렵지. 하지만 조금 지나치게 이상을 믿는 것 같군. 김유정 임시지부장처럼 말이다.
그러면 바로 내일 그 약품이 완성된다면요? 어느 날 갑자기 완벽한 약품이 만들어져서 그 아이들마저 건강한 사람의 몸으로 되돌릴 수 있는 약이 만들어진다면요? 그런데 바로 조금 전에 편하게 해준다는 핑계로 포기해버렸다면요? 무척 후회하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전 포기하고 싶지 않아요. 닥터 호프만을 죽이지 않고 살려둔다면 이곳에 없어 우리가 미처 발견하지 못한 아이들을 살릴 수도 있겠죠. 괜한 말씀을 드렸네요. 괜찮으시다면 이쪽의 수색작전을 좀 도와주시겠어요? 대원님들의 목적인 호프만의 리미터를 회수하면서요. 겸사겸사라도 좋으니 부탁드릴게요.
협력하지.
조심해서 다녀오세요.